뭐야, 눈이 이렇게 왔다고? 와, 미쳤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중입니다. 자고 있는데 바깥에 뭔가 환해가지고 봤더니 이렇네요. 제가 이 집에 산지 거의 3년이 넘어가는데 이 집을 맨 처음에 구할 때 아, 뒤에 산이 있어서 진짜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멋있는 광경 볼 수 있겠다라는 것도 이 집을 선택한 이유 중에 큰 이유였거든요. 근데 와, 이렇게 눈이 많이 쌓인 광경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진짜 멋있다. 와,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이렇게 막 감성적으로 감동하는 것도 그렇지만 또 생각을 하다 보면 제가 만약에 출근하는 사람이었으면 와, 이 감동은 한 3초 정도? 바로 아, 오늘 출근 어떻게 하지? 내 신발 젖으면 어떡하지? 양말 하나 더 챙겨가야 될까? 뭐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더 나아가서 생각을 하다 보면 저는 지금 이렇게 폭설이 왔다? 지금 어제 뉴스를 봤는데 중국은 지금 중부지방인데도 폭설이 오고 뭐 한파가 와서 뭐 전기차를 충전해놨는데 그게 얼어가지고 뭐 빠지질 않고 자동차 문이 열리질 않고 완전 도시가 막 얼었고 진짜 심각하더라고요. 근데 그런 걸 생각하면 아, 우리나라는 안 그러니까 다행이다 이런 게 아니고 매해 매해 지금 이 지구의 기후가 진짜 이상해지고 있다라는 게 매해 느껴져요. 매 계절마다. 뉴스로도 그렇고 제가 체감하기로도 그렇고. 그래서 뭐 몇십 년 만에 폭설이다, 몇십 년 만에, 제 생각에는 거의 매년 갱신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요. 근데 더 나아가서 이런 걸 생각하면 사실 저는 결혼도 안 했지만 아, 내가 아기를 낳으면 내 아기가 이런 이상기후 속에서 살아야 되는데 과연 행복할까? 뭐 이런 생각도 들고 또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 우리나라 출산율이 지금 OECD 국가에서 뭐 최하다, 일본의 2분의 1이다, 우리나라는 2050년인가 되면 우리나라의 평균 연령이 45세가 된다는 그런 그래프를 본 적이 있어요. 그게 진짜 현실이 되면 그냥 노인 국가잖아요. 근데 그런 국가에서 젊은이로서 살아가는 게 행복할까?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저는 아기를 낳지 말자 이런 주의가 아니기 때문에 결혼을 하게 되면 아기를 낳아서 정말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데, 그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싶다라는 건 나의 소망이고 그걸 실제로 살아가는 그 젊은 나의 아이가 행복할까? 라는 생각까지 하게 되더라고요. 근데 진짜 큰일인 것 같아요. 그 옛날에 어떤 다큐에서 그런 걸 본 적이 있어요. 해외에는 이런 이상기후와 이런 것들로 인해서 미래에 대한 그런 암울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어린 아이들의 우울증이 나타나고 있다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초등학생인데 막 학교 다니면서 지금 지구 온난화가 심해져서 어디는 어떻게 되고 어떻게 안 좋아지고 이렇게 된다, 이런 막 소식을 계속 접하고 배우면서 내 미래에는 정말 좋지 않은 환경에 살게 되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좀 우울증을 갖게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사실 제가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, 크게. 그래서 예전에는 아, 그래 뭐 세상이 이렇게 흘러가는데 어쩌겠어, 그냥 나 혼자 행복하면 됐지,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냥 가끔씩 이런 좀 거시적으로 크게 이 대한민국과 지구를 봤을 때 진짜 근데 큰 문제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들어요. 근데 또 이런 생각을 하는 와중에 저는 이제 하루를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아침밥을 먹어볼까? 라는 생각이 들고, 이걸 먹으면서 또 이런 생각을 또 안 하게 되겠죠. 근데 진짜 큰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 번씩 생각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요? 이 지구 온난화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건지, 뭐 전기차, 뭐 탄소 배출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것들이 진짜 얼마나 크게 우리한테 와닿지가 않잖아요. 근데 그런 것도 한 번씩 알아보아도 좋을 것 같고, 그런 걸 위해서 그냥 나만의 작은 실천들을 해봐도 좋을 것 같고, 뭐 그렇네요. 아무튼 오늘은 정말 꼬리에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를 했는데, 오늘도 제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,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이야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지 댓글로 같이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.
와, 저 혼자 낭만이었고 바깥에는 지금 막 출근 못 하시는 분들 다 지금 막 땅 파고 막 하고 계셔가지고 저도 그냥 창밖에 구경하려고 봤다가 너무 놀라서 뛰쳐 내려와서 지금 나트륨 뿌리고 그랬어요. 아무튼 여러분들도 안전 운전하시고 구독 진짜 오늘은 여기까지.